안녕하세요, 김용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회사 다닐 때 추억의 식당을 소개해 드립니다. 포항의 노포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 동해면 행정복지센터 앞에 있어요. 그리고 동해농협 옆에 있고요. 지금도 예전 생각나네요. 예, 정, 아주 정겨운 입구 골목입니다. 그대로인 것 같아요. 예, 식당 출입구고요. 여러분들도 생각나겠지요? 자, 메뉴판입니다. 예전에 뼈다귀 해장국집의 주종목인데요. 가격이 좀 올랐네요. 그리고 식당에 어, 남자 사장님 모습 보이네요. 예, 식당 내부입니다. 예, 예전에는 양반다리하고 앉았는데 요즘에는 의자에 앉아서 먹기에 편하게 됐네요. 그리고 여자 사장님 보이시죠? 부부가 운영하고 있으십니다. 아주 깨끗하죠? 예, 반찬이 나왔는데 예전하고 똑같더라고요. 깍두기, 양파, 고추, 달걀. 아주 똑같습니다. 맛도 똑같아요. 예, 주종목 뼈다귀 해장국이고요. 진짜 예전하고 맛이 같아요. 그리고 영상 한번 보시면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